집구석 잘 돌아간다, 토비.
응?
어? 아빠는 돼지국밥 먹고, 쟤는 꼬리곰탕 먹고. 응? 많이 물어. 토비야, 야, 너 살, 살, 살이 아니지. 살이 다 떨어져가. 어? 아빠 깜빡했다. 대신에 아빠가, 어? 엄마가 내 물하고, 아빠 물하고, 속꼬리, 어, 이틀 동안 까놨는 거 아빠 그대로 양보한다.
응?
여기 막 아무것도 안 들어갔다. 진짜 속꼬리하고, 어? 저것만 그냥 푹 깠는 거야. 도가니하고 뭐 이런 거. 야, 일로 와. 아빠 한 개 줄게. 자, 어? 아이고, 아이고, 씨. 토비 일로 와. 이쪽으로 와. 아빠 줄게. 앉아. 앉아 해주지. 일로 와. 이쪽으로 와. 앉아. 앉으세요. 그래. 야, 일로 와 주지. 토비야, 일로 와. 이쪽으로. 어? 이쪽으로 와. 아니, 뭐 아빠는 오늘 낮에 돼지국밥 먹는데, 응? 너 속꼬리 먹어, 아니면 꼬리곰탕 먹어. 야, 먹었다. 식었다. 응. 아이고, 이거 눈빛 봐라. 이거 뭐 지금 뺏어 먹을까봐. 맛있지? 응? 많이 먹어. 아빠가 사료를 지금, 아유, 좀 흐리지 말고 먹어, 흐리지 말고. 아이고, 잘 먹네, 이놈 새끼. 야, 평소에 사료를 좀 이래 좀 먹어봐. 새끼. 양도 많잖아, 토비야. 양도 많지? 아빠 뜨거운데 이거 막 고기 발랐는다고. 응? 맛있지? 토비. 발빠기 싫어? <laughs> 응? 많이 물어. 아이고, 맛있어. 야, 아빠가 숟가락 퍼줄까? 아이고, 눈이 막 초롱초롱하네, 이거. 맛있어. 아빠 퍼줄게. 아니, 가서 봐. 아빠 퍼줄게. 안 먹어, 안 뺏어 먹어. 야, 야, 야. 천천히 먹, 천천히. 야, 잘 못 먹으니까 아빠가 해주는 거야. 야. 아이고, 이놈 새끼 이거. 천천히 먹어. 굶었나? 어제, 어제 저녁에도 뭐 먹었는데. 야. 야, 이거 완전히 꽃배기다, 너 이거.
내일, 내일 사료, 사료 온대. 아이고, 이거 진짜. 아빠가 사료 그를 생각을 못, 생각을 못 했어. 대신에 아빠 맛있는 거 줬다. 응? 토비야. 아이고.